안녕하십니까. 드디어 오늘 대만으로 떠납니다. 와, 제 목소리가 들리세요? 나 이렇게 찍는 거 처음이라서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짐이 너무 많아요. 그 대만은 지금 벌써 덥다고 해서 반팔티를 입고 가고 있는데 한국은 아직도 춥고 오늘 비가 와가지고 조금 쌀쌀해. 일단 공항으로 혼자 가볼게요. 라운지에 혼자 있습니다. 밥을 퍼왔습니다. 오늘 제가 타는 비행기에는 기내식이 포함 안 되었기 때문에 간단하게 먹고 갈게요. 예, 드디어 간다. 갑니다, 여러분. 제가 가요. 대만에서 만나. 비행기에 내려서 이제 입국 심사하러 가고 있는데 오늘은 터미널 투로 왔고 오늘따라 사람이 진짜 많아요. 오, 짜잔. 엄청 운 좋게 짐이 진짜 빨리 나왔어요. 거의 두 번째로 나온 것 같은데? 짐 찾고 친구들이 마중 나왔다고 해가지고 친구들 만나러 갑니다. 도착하자마자 벌써 럭키 비키잖아. 예, 대만에 왔다. 오늘 도착해서 이제 밥 먹으러 왔고요. 오늘은 이자카야에 왔습니다. 친구들이랑. 이렇게 첫 번째 대만 무사 정착 완료. 네, 내일부터 학교 열심히 다닐게요. 안녕. Hi, my friend.
I'm Leanne.
My 老板.
老板。
We will eat together today.
Yeah.
Yeah. Good morning. 대만에서의 첫 번째 하루 시작. 일단 커피를 마시고 시작할게요. 아, 不好意思. One ice coffee, please.
Hi.
보통 다들 밀크티를 마시던데 너무 살찔 것 같아서 무서워서 일단은 조금 멀리 하겠습니다. 커피 득템.
오늘은 제가 랑라이브와 이제 함께 정식으로 일을 하게 돼가지고 홍보용 사진을 촬영하러 갑니다. 커피 수혈하면서 촬영지로 가는 중. 저는 편의점 커피를 자주 마시거든요. 대만은 편의점 커피가 맛있더라고. 그래서 굳이 막 찾아다니지 않아도 근처 아무 세븐일레븐 들어가면 꽤 괜찮은 커피를 마실 수 있어요. 오호. Oh, this is good.
Yeah, it's very good. We have many.
오.
It's very good.
요. 촬영 다 하고 밖에 나와서 우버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떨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건물 일, 일 층에서 약간 바겐 세일처럼 마지막 하나 남은 걸 엄청 싸게 팔고 있는 거야. 그래서 바로 get했음. 누가 나한테 타이페이 지금 따뜻하다고 했어. 씨, 걸리면 죽는다. 밥 먹으러 갑니다. 또 대만에 왔으니까 첫 번째 우육면을 먹어보겠습니다. 혼자 먹는 첫 끼의 시작은 바로바로 우육면. 여기 근처에 식당을 찾다가 조금 헤맸는데 지금이 약간 break time 걸려가지고 또 저같이 늑장 부리던 사람은 지금 살짝 못 먹는 거죠 뭐. 근데 또 여기 다행히도 break time 없이 하는 식당이 있어서 먹을 수 있냐고 했더니 음, 오케이 해주셔서 우육면이랑 저는 데친 야채 좋아하거든요. 대만에 오면 항상 양배추 데친 거 아니면 그 오이 무침 같은 거 있던데 그런 거 있으면 사 먹는 편이어가지고 일단 데친 야채도 시켰습니다. 제가 딱 먹고 싶었던 예상하던 양배추 볶음이 나왔어요. 히히, 맛있겠다. 와, 비주얼 대박.
无法退还。消保官也指出，不管是定金能提出成本损失，加上合约有写明业者站得住脚，双方谈。好，超商民众最近发现有部分门市出现了只要五十元，你可以在这个专区里面啊，充分的休息或是办公。已经行之有年，另类的小房间都是出租包厢过夜，但业者表营业时间为早上七点到晚上十点。
든든하게 잘 먹고 학교 가는 중. 아, 오늘 버스 타고 가보려고 했는데 아무 생각 없이 그 교통카드를 안 들고 와가지고 어쩔 수 없이 택시 타고 가고 있어요. 학교에 왔는데요. 오늘 처음으로 오티하러 왔는데 과연 브이로그를 찍을 수 있을 분위기일지 한번 가볼게요. 덜덜. 나 이제 교통카드도 있으니까
각종 카드를 상세 부분에 지폐 또는 동전을 투입해 주세요.
오케이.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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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내가 맞게 가고 있는 걸까요? 출구 찾는데 조금 헤맸지만 무사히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 타이베이 역이 이렇게 큰 줄 몰랐는데 버스역이랑 보니까 기차랑 지하철이랑 다 여기 있나 봐요. 친구 만나러 가는 중. 나 혼자 잘 다니지? 집에 왔습니다. 왜 이렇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힘든 것 같지? 그리고 배가 너무 고파요. 왜 이렇게 대만에만 오면 배가 고픈지 모르겠어. 나갈 힘이 없어서 첫날 저녁은 우버이츠로 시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와, 햄버거. 음, 나이스, 나이스. 음. 오늘도 해양 순찰을 하면서 밥을 먹겠다. 음. 한 시간 만에 벌써 좋아요가 천삼백 개나 있잖아. 댓글도 육십 개나 있어요. <laughs> 멧돼지가 적응을 빨리 하네. 이지카드 썼어? 썼지. 이지카드 썼지. 나중에 내 유튜브 꼭 봐라. 나 멋있게 이지카드 쓰는 거. 한국 지하철은 대만보다 백 배는 복잡하대. 아, 진짜 인정. 솔직히 한국 지하철, 한국 사람들도 잘 몰라요. 자기 다니는 길만 알아요.
나보다 더 지하철 잘 타네. <laughs> 음, 정기권을 사는 게 좋아? 나 이지카드가 있는데? 모든 댓글에 답을 남겨줄 순 없는데 그런 걸로 서운해한 사람은 없지? 오늘의 쭈비의 하루는 여기까지. 안녕. 내일 또 재밌는 영상 찍어올게.